날 그리워하게 해줄 거야. 한 번 던지면 답이 없지. 워워. 어쩔 수 없어 계속 널. 그럼 그럼. 너 가버린대도 괜찮아. 따뜻한 인연들이 널렸음.
와우.
많이 걸려. 애기가 안 걸려. 애기 안 실려.
노래 너무 좋아. 좋아.
별이 내리면 추억이 될 사랑.
너 어디가? 절로 가야 돼. 진짜 왕창 늦었어. 신기한 게 짬뽕탕인데 면이 없어. 사장님 혹시 여기 면 추가할 수 있나요?
고사리요? 네. 국물 천천히 드셔주세요.
야, 잔, 잔이 왜 이렇게 조그매?
고량주다 이가. 귀요미. 이거 냄새가 좀 진짜 좋아.
어, 냄새 너무 좋은데? 과일 향 나.
알지?
야, 이거 힘든데? 안 나와. 이거 먹기 너무 힘들어.
이제 요즘 트렌드 개 많이.
거품 있게. 나 처음이야, 처음이야. 꼬매? 꼬매?
어.
아니, 있다, 이거. 아니, 냄새 향이 왜 이렇게 세? 많이 나. 자신이 없어. 아, 나 깜짝
음, 상관없지?
그랬구나 그랬어. 좋았는데 넌 아니었나 봐. 그랬구나 그때 넌 그런 줄 모르고 나 혼자.
이거는 유수빈의 늘어난 목티. 부숴라, 부숴. 야, 먹어보자. 이걸 일단 뜯어라 했지?
어, 사진 찍어야겠다.
난 뜯을게.
짱구랑 같이 찍어야지.
어! 오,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음! 야, 어떡해?
<laughs> 저기 휴지, 아, 여기 있네.
아, 일단, 아씨!
이렇게 뜬.
아, 잠깐만, 미안. 야, 이렇게 해서, 아, 원래 이렇게 손, 이렇게 하면 거품 올라오는 거랬는데?
근데 여기 뜯는 건 옛날 방식이야?
아, 옛날 방식임.
헐.
요즘 아이들 이렇게 먹던데? 유수빈이 고집, 고집 부려서 산 젤리랑 총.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젤리는 맛있긴 하겠다, 신젤리. 아, 먹어볼까?
헐.
왜? 응.
맛있는데?
젤리 진짜 맛있는데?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거 어떻게 맛있음 이게.
웃기만 해.
근데 물, 물, 물 먹고 싶.
에비앙 있음. 비싼 거.
그거 먹어도 되겠음?
어.
내가 맛이 다른지 한번 느껴볼게.
전혀 모를 거야.
야, 그냥 물은 뜯어놓은 거 없지?
어, 있는데?
비교해보게 하면 안 돼, 우리?
근데 난, 난 진짜 못 느끼. 이건 뭐냐, 뭐냐면 진짜 편의점 밑,
우와, 야, 이거 봐.
편의점 밑에서 산 거임.
완전 신기함. 꼭 장미 같지, 이거?
컵이 이것밖에 없.
이거는 일반 물이고, 이거는 비싼 물인 거잖아.
음, 난 모르겠음.
와, 난 무조건 알 수 있음.
아, 뭐, 뭐가 다른데? 뭐가 다르냐고.
아, 맛이 다른데?
그냥 보니. 자.
두 개 다 다른 거임, 두 개가?
어, 어, 어.
<laughs>
다른 거라고 빨리 돌리세.
알겠어, 알겠어. 먹어볼게요. 과연 어떤 그건지. 음. 이거 바로 알겠는데?
뭔데? 아이, 그, 먹고 동시에 말하세.
그래. 아, 너무 알겠는데요? 아, 너무 알겠는데? 이게 그냥 물, 이게 비싼 물.
아니거든.
여보, 안 돼? <laughs> 잠깐만, 이게, 이게, 이게 그냥 물이라고?
어. 뭘 바로.
아, 이상하네?
야, 이거, 야, 이거, 야, 다
야, 이거 웃기지 마라. 이거 웃기지 마라.
아니,
아, 귀 빨리 눌러라고, 그냥.
야, 이거 다 빨아. 아, 미친. 기완 이 대 일인데 그러고 싶나?
아, 내 말이.
아니,
야, 다수결이 괜히 있냐고, 세상에.
아, 내 말이 민주주의 아이가.
야, 근데 이거 예쁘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성의 경우인데요. 연구 결과에서는 국적이 영향 관계가 있음을 확인이 되었는데요.
와, 영 단계.
그죠?
먹어봐. 얼마나 맛있노? 아니, 마라탕 맛이다. 오.
맛있다니까?
어, 야, 맛있는데?
사골. 그래.
시험 끝. 아, 근데 이런 옷은 대체 아우터 뭐 입어야 되는 거야? Go.
찍었어야 되는데, 씨. 이 차 가서 찍어야겠다.
야.
주연이가 롤업젤리 사줬어요. 헤헤.
딸기 요맘때랑 티라미슈 크림.
아, 요맘때 인정. 요맘때.
티라미슈 크림.
우와, 나 이거 처음 사봐.
주연이가, 아! 김주연이 이거 흘렸어. 야, 그냥 먹으셈, 그냥.
응.
이거를 이렇게 싸서.
어? 대단해. 뭐함?
아, 이게 바삭해.
근데 짤 듯.
아, 이게 원래 바삭해져야 이게 원래 바삭해져야.
아니, 근데 아이스크림 짤 것 같아. 이거 너무 많이.
먹어볼게요. 나 먹어볼게.
하나도 안 바삭해.
<laughs> 아. 미안해, 예쁘게 찍어줬으면 좋겠거든.
자, 이게 원래 바삭해져야 되거든요? 근데 왜 안 바삭해지? 이거 바삭해져야 되는데?
아니, 얼마치 해?
세 곡씩 두 곡. 저 지금 구십오 점 받아가지고 상품 받으러 가고 있어.
아, 네. 네가 뽑아볼래?
어서 오세요. 두 분이세요?
어, 나 이거 처음 뽑아봐.
네. 두 분 육 번방 가시겠어요? 좋아요.
노래 한 곡.
감사합니다. 네.
노래 한 곡 받았으면 잘 뽑은 건가?
아니, 제일 최악인 것 같은데?
조용히 하세요.
최악의, 최악의, 아니, 여기 아니.
그래도 나 지금 되게 뿌듯함.
오, 야, 근데.
진짜 리나 지금
음식 사진 다 들어?
당연하지.
와, 찍어주니까 간다. 이 시대의 윤학계 이와영. 이때까지 가라고 백만, 백 번 넘게 말했는데 안 가다가 갑자기 유튜브 찍어준다 하니까 가는.
진짜 안 먹고 싶었는데 있, 있으니까 먹고 싶어졌어.
진짜 개빡치는 거 알지? 그런, 그런 애들 왜 제일 개빡치는 거야?
<laughs> 이 요거트 먹어. 어이, 어, 뭐야. 존나 찌찌뽕이잖아.
일을 더 해볼.
<laughs>
이 유튜브 폭파할 거야. 그런가 봐.
맛있겠다.
진짜.
언니는 다음 주에 언니 백 퍼센트가 아니다. 아, 그럼 안 되잖아. 이거밖에 없다 진짜. 백 퍼센트 이거밖에 없잖아. 솔직히 이것도 겨우 찾은 건데. 그리고 여기서 돈을 제일 많이 써. 개인 카페에서.
아, 집 가고 싶.
안 보여.
과제 끝.
과제 끝. 어.
통화 코스. 야,
야, 나 이 공포 영화 갖고 너무 좋은데?
나 너무 나 좀비 튀어나올 것 같아 무서워. <laughs> 아, 나 진짜 나 진짜 무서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웃겨.
아니 마라. 야, 잠깐만 여기 여, 여기 타고 있으면 되는 거 맞나?
야, 개 좋다.
우와.
와, 갑자기 막 이렇게 우리들이 막 놀고 있어. 근데 여기 <laughs> 여기서 이런 소리 나.
하지 마. 시크릿.
그럼 어떡할 거인디?
기사님이 오시는데?
와, 개 무섭다, 야.
일단 창문 깨야지 솔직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만 어, 뭐.
오, 살았어요, 우리. 생존 완.
어. 생존한 이.
이제 쇼핑하러 갑니다. 안녕.
저렇게 예쁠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웃었길래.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숨겨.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어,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네.
아.
세 시간, 네 시간 꾸며봤거든요.
장원영.
아니, 다들 카메라 켜고 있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넷플릭스는 테스트랑 램프라는 걸 만들어서 집중을 해서 만들어야 될지 뭐 어떤 걸 봐야 될지 좀 집중해 주시면 돼요.
무한한 경쟁을 펼쳐야 합니다. 이러한 경쟁 사회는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인 자기 기준에 집착.
진설아 이거 마시기. 이거 마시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오케이. 어, 뭐야 다 찌야?
카메라 카메라 찍었지?
아니었어. 누가 빠였잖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너네 느려, 너네 느렸다. 아, 너네 느렸다. 솔직히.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리졌다.
야, 내 전화. 난 내 거, 얘는 안 내 거. 한슬아 니다 먹어라.
아, 니 뭐하냐?
봐봐 여기.
편집실 왔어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영상을 편집하러 왔습니다. 저는 국내 캐롤을 더 좋아합니다.